아니, 샀는데 다운로드 직접 받아야 돼? 뭐야? 내 에디터 내놔? 잠금 해제 가능. 잠금 해제하세요. 됐나? 어! 에디터 표시. 나이스. 개답답했거든? 나나나나나나 되면 존나 행복하겠다. 제발. 어? 저 표시를 못 봤지? 야, 야, 떴냐? 아, 존나 조그마네. 뭐야 이게. 오, 오케이. Nice. Wow. 툭 치고 제껴가지고 그대로 돌파하다가 크로스. 근데 아무도 없네. 젠장. 카디프는 뭔데 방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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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 방울 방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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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출이냐? 몇 명을 방출하는 거야? 선수 중에. 아니, 감독이 팀 폭파시키려고 일부러 다 방출시키고 나갔냐? 어떻게 찼는데 그렇게 가냐? 맥긴, 웨슬리, 글래시, 시프트 후 마무리. 까비. 시, 시마타. 뭔 드리블이야 이거. 와, 패스 미쳤네. 아니, 이게 슛하고 나온 거 다시 줘서 슛했는데 또 막았어. 와, 패스 레전드네. 근데 얘, 얘 패스 봐. 와, 이런 패스를 가능한 애가 있었어? 얘 뭐야? 좀비야? 안 넘어지네. 아다마가 이전 팀 뭔 소린가 하고 왔거든요? 샀었어. 이 아다마 영입해야겠다. 아, 근데 웨슬리가 마, 맞고 나온 거 포워드를 하는 친구인데, 여기서 제발 만들어 나가자 했더니 웨슬리한테 해트트릭. 주금 예산 늘어달라니까 충분하다고 하셔가지고 영업자산 영원이었거든요. 돈 필요하다고 했더니 어 당신 잘했으니까 줄게요 이러는 거야. 지금 똥, 똥 푸고 있었거든요. 이런 계약 육 개월 넘은 애들 제의를 하면서 나이 많은 애들 판매하면서 사 대 영으로 지면서 공격적인 축구는 못하고 있지만 강등권에서 있던 팀을 팔 위까지 끌어올렸고요. 토트넘 잡았고 이긴 게 더 많죠. 능력치는 좋은데 골도 기록을 못하고 어시도 좀 낮아서 요새는 이런 거 황금기를 불러올 대단한 선수 궁금하다. 진짜 오기만 해봐. 추가가 돼가지고 나이스입니다. 아, 이래서 돈 줬구나. 사왔고요. 이게 주워왔고요. 네. 레이나랑 드링커가 해지했더니 주급 이 점 오억 원이 나와서 그걸로 얘네 살 수 있었고요. 계약 종료 끝이어가지고 주급이 높았는데 전북한테 잘 넘겼어요. 백오십억 받을 수 있었는데 삼십사 싸게 넘겨서 욕먹고 있는데 삼천만 쓰지 않을 거거든요. 백억 주고 샀다니까. 백이십억일짜리래. 주워 쓰면 되는데 주장 백십삼억 리그 원 피지컬이 너무 떨어졌죠. 근데 또 나름 써보니까 또 괜찮더라. 받아도 돼. 아, 정상인이 없어. 영입해야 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스널이 저희 선수한테 이억짜리한테 <laughs> 팔십오억을 제의했다고? 개오구 아니야? 나이스! 저걸 태클해서 <laughs> 야, 너 의도한 거야? 와, 라구나 뭐야? 집중은 하네? 나이스. 어? 역습? 지금 앞에 공격수 두 명 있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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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야, 나 쟤 <laughs> 상대 선수인 줄 알았는데 주심이었네. 페널티킥 해트트릭으로. 얘 경기 감각 육십팔인데 드리블도 빨리 오졌네. 줬다가 뺏겼다가 패스하면 오늘 얘 너무 잘하는데? 드리블 돌파하다가 한 명 제끼고 슛까지. 와, 공격수 플레이메이커 킬패스 연계. 이번 시즌에 육십억에 샀거든요. 개꿀이지. 와. 어, 잘 걷어냈네 하고 보고 있는데 이거를 아무도 없어요. 골. 이게 무슨 일이고. 무조건 브이에이를 하면 페널티킥인데 페널티킥 아닌 적이 없는데 그냥 페널티킥 브이에이 뭐야 자꾸 브이에이알을 확인을 해. 나이스! 괜찮구만. 미친. 아, 하나 둘. <coughs> 어, 크로스 하지 않은데? 다시, 어? 거기서 준다고? 이걸 못 먹는다고? <laughs> 저걸 왜 못 먹? 와, 저걸 보네. 저...
어, 뭐야, 이거 치워. 이거 뭔데? 아니, 저런 야? 나이스 시즌 십 호 골. 야, 씨발, 이 비행기 절반이구만. 오. 확실히 우리가 플레이메이커가 있으니까 다르네. 뭐야 이거 씨발. 몇 명이 오는 거야. 아니야, 편집 중인데 똑같은 장면이 연속으로 나오길래 뭔가 했거든. 여기서 프리킥, 또 여기서 프리킥. 뭐지? 똑같은 킥은 아니네. 킥은 다르네. 와, 이거 프리킥 각도 미쳤는데. 미나미노 공을 뺏고 미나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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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미노. 어? 슛모션이? 안 되고. 와, 킥이지만 인정한다. 돌파 좋아. 와, 패스 딱 떨어지는 거 보소. 북미가 있어야 되는지 정확한 이유를 알려주는구만. 와, 미쳤다. 플레이메이커, 키 큰 수비수. 제끼고 드리블 돌파하고 침투하게 주고. 와우. 와, 왼발인데 오른발 패스를 하네. 미쳤네. 와, 저건 어떻게 막냐. 발. 혼자 드리블 돌파가 미쳤어. 어, 미나미노 잘 영입한 것 같아. 드리블 돌파를 되게 잘해가지고. 이건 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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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못 넣어? 근데 왜 이렇게 드리블 돌파를 잘하냐? 그니까 조, 아니 또? 이 배속 걸어놨냐? 바로 이런 평범한 움직임인데 얘만 갑자기 존나 빨라. 뭐야? 아, 찔러주지. 오케이, 잘 막, 뭐야, 얘가 막아, 어? 어? 뭐야, <laughs> 무슨 일이야? 와, 패스가 사기긴 하다. 선수들이 머니까 이렇게 오라고 손짓하는 것도 생겼네. 공간 따, 좆됐다. 어? 그릴리시까진 그러려니 했거든? 근데 자파코스타 한 명 제끼고 이렇게 차는 게 말이 돼, 이게? 뭐야, 얘 버그 걸렸어?
넌 아무것도 몰라.
왜 이래?
숨 쉴 수 없다고 말을 또 하면서 웃고 있는 내게 미소를 지어주던 내 가슴은 너를 바라보며 웃을 순 없다고 사랑하고 있는 내게 있는 너의 그 미소가 그리워.
뭐, 무슨 움직이야, 저거? 들어간 거 아니야? 골대 들려. 어이? 그래, 너, 넣었으면 된 거지 뭐. 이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수비로 돼서 이 미드필더 뒤에 이렇게 패스 줄 수 있는 공간을 줘가지고 안전하게 공 배급할 수 있고, 연결고리가 얘가 되게 중요해. 그래가지고 압박을 해와도 계속 이런 식으로 거쳐가지고 패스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수비도 좋지만 패스도 좋은 친구거든요. 이런 킬 패스까지 넣어줘서 상대방을 이렇게 박스로 몰게 하는. 또 안 되면 뒤로 백패스.
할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홀딩 샀어? 저거 좋은 선수인데 내가 박지성 주장 그거야?
어, 좌회전 있긴 한데 이게 마수가 그렇게 쓰면 되는 게 아니라고.
그릴리시가 주장이거든요?
너를 보면서 답을 찾는데 안 보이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앞으로만 계속 걸어가 한없는 내가
이 친구 뒤에서 패스 뿌려서 고생했는데 와, 골을 저렇게 넣네. 로테이션 돌리는데 기분이 좋구만. 아니 태큰 아니야 저건? 저, 저게 뭐고? 씨발. 여기서부터 드리블했어. 거의 손흥민 아니야 이 정도면?